자, 이제 가볼게요. 내가 실 예를 들어볼게. 여러분, 책 이름 앞에는 the를 붙입니다. 처음 등장시켜도. 맞죠? 영화 제목 앞에도 the를 붙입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위대한 사람이나 위인들 할 때도 앞에 the를 붙입니다. 여러분, 그분 아세요? 힙합 좋아해요? 야, 내가 힙합을 좋아한다. 없어요? 아씨. 얘들아, 그 힙합, 그러니까 미국 힙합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겠지만, 뭐 이스트 웨스트 나눠지는 것도 있겠지만, 아, 힙합의 아버지가 누가? 어? 스눕독. 아, 우리 저런 의견도 되게 많아요. 근데 기본적으로는요, 어, 미국 힙합의 좀 아버지라고 흔히 얘기하는 사람은 우리가 제이지라고 하죠. 여러분, 제이지 아세요? 제이지? 아, 비욘세 남편. 됐지? 예. 제이지는 살아있고, 오케이. 뭐, 겁나 부자죠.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봄직한 뭐 하는 거야? 그 힙합 음악은 거의 대부분까지는 아니지만 많은 부분을 제이지가 작곡을 했다라고 봐야 되죠. 그렇죠? 프로듀싱도 하고. 자, 그런데 또 이쪽 라인의 힙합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이제 어, 투팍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투팍은 죽었어요. 진짜 정말 정말 드라마처럼 죽은 게, 어, 이렇게, 이렇게 자동차의 뒷자리에 딱 타서 스타니까 이렇게 딱 했는데 이 신호대기에 딱 걸려 있었어. 근데 투팍을 싫어하는 이쪽 반대파가 있었나 봐. 이렇게 딱 온 거야. 그럼 같이 신호대기에 걸렸지? 뒤에 문을 쫙 열어서 뻥 쏴서 죽였어. 진짜야, 이거. 그래서 지금 투팍은 이제 고인이 됐거든? 그런데 이제 미국 사람들은 투팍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진짜 최근 사람이지만 어, 위인 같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진짜 훌륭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묘지에, 투팍 묘지에 앞에 투팍 이름 앞에 the가 써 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죠? 투팍이 앞에 언급되지 않았어도 처음 등장시켜도 the를 쓸 수가 있다는 거니까 이해되시죠? 됐죠? 예. 이 the가 바로 그 the예요. 야, 무슨 얘기냐? 이 명사가 어떤 지문에 처음 등장시키고 싶어도 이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내가 이걸 왜 얘기했느냐? 잘 봐봐. 그대로 적용을 한번 시켜볼게. 순서 때 또 하겠지만 이거 누가 봐도 순서 문제죠. 그치? 자, 근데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오로지 the를 얘만 자꾸 생각하는 찌질이들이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한단 말이죠. 여기에 the 명사가 나왔어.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이 바보들은? 여기, 여기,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에 이 명사가 어디에 먼저 왔나? 그거 다음에 얘인데 이 생각만 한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여기 여기 여기에 이 명사 똑같은 게 어딨나, 그 다음에 B일 텐데 이 생각만 하고 있다고요. 아니에요. B가 가장 먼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됐어? 이 명사를 강조해주기 위해 the를 쓸 수 있으니까. 됐지? 자, 그래서 순서 때 하겠지만 the가 나와주면 그 다음에 명사가 나와주면 다 믿지 말아라. 난 이런 표현을 써요. 오십 퍼센트만 믿어라. 어, 이거일 수도 있긴 하니까. 됐습니까? 근데 만약에 근데 만약에 진짜 이렇게 명사가 있어요. 똑같은 명사예요. 이해되니? 이러면 순서 정해지죠. 내용 파악 중요한 게 아니죠. A 다음에 B죠. C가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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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잘 몰라도 여기까지는 이해되지. 이땐 지시사로서의 역할을 수행한 거죠. 근데 이게 없어. 동의어도 없어. 됐지? 어, 이땐 지시사가 아니야. 그냥 강조해주기 위한 the죠. 되셨어요? 처음 등장시켜도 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였고 명사 강조하면서 같이 했다라는 겁니다. 좋습니다.